삼성김치 플러스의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1등급의 에너지 효율과 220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신선한 김치와 다양한 식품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
Artlist.io.
2도어 구조로 냉장과 냉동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으며 저온 쿨링과 숙성 모드, 맞춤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최적의 상태를 유지합니다. 항균 가스켓과 탈취 기능으로 위생적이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며 8개의 용기와 각각 19.5L 용량으로 다양한 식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배송이 빠르고 용량이 넉넉하며 디자인이 예쁘고 조용한 작동으로 사용자들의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가격도 경쟁력이 있어 가성비 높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